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펀한역사 채널의 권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가벼운 주제로 명절 때만 되면 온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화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화투는 꼭 명절 때가 아니어도 친구들 모임이나 혹은 마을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권장하기도 하는데요. 여럿이 공감하며 놀 수 있는 몇 안 되는 재미있는 놀이이기도 하기에 시간 보내기에는 이보다 더 좋은 놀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판이 커지면서 도박으로 악용되는 사례도 많아 전문 기술자인 타짜가 등장하기도 하고, 특히 지금은 덜하지만 예전 시골에선 겨울철의 농한기에 할 일이 없어 마을 남정네들이 밤낮 없이 모여 이 도박에 빠지면서 논문서 하나 없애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사회적인 큰 문제로 대두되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건전하게 즐기면 좋은 오락이 되겠지만 돈 욕심에 악용되면 파멸할 수도 있는 양면성을 가진 이 화투, 그 실체와 유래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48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화투는 대표적인 고스톱을 비롯해 섰다, 월남뽕, 민화투, 운세보기 등 다양한 놀이 방식이 있는데요. 이 화투가 우리나라 전통적인 놀이로 알고 계신 분들도 간혹 있는데 사실 이 화투는 일본에서 건너온 놀이입니다. 화투는 16세기에 포르투갈 상인들에 의해 일본에 전파된 카드놀이인 카루타에서 비롯되어 에도 막부 시대인 17세기 중기부터 시작된 일본식 카드놀이입니다. 우리나라 화투의 역사는 19세기 초에 대마도와 부산을 오가는 일본의 상인들에 의해 일부 지역에서 전파되기 시작했으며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의 우민화 정책의 일환으로 전국에 퍼뜨렸다는 설이 제기되기도 하였습니다. 독특한 것이 현재 일본에서는 화투놀이가 거의 사장된 게임으로 취급받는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국민게임이라고 할 만큼 대중화돼 있다는 점인데요. 원래 일본에서 유래된 게임이긴 하지만 그림도 구성도 다른 우리나라식으로 상당 부분 각색 변화된 모습으로 발전한 게임입니다. 해서 화투의 그림에는 일본 문화가 많이 섞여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화투 같은 전통적인 게임으로 투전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사장된 게임이지만 사극 같은 데서 투전판 이야기가 종종 등장하는 걸로 봐서 이러한 투기성 게임은 중국의 마작 등과 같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그 역사는 상당히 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화투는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도 연식이 좀 되신 분들 사이에서 많이 즐기고 있고 젊은 층에서는 트럼프 카드 게임이나 온라인 게임 등으로 다양하게 변화되고 있기는 합니다. 혼자든 단체든 지금은 참 놀거리가 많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 컨텐츠는 노름을 권장하는 의도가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니고 이 화투가 도박이 아닌 건전한 놀이문화로 정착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며 가끔 친구나 가족들을 만나 화투놀이를 즐겨 하면서도 우리가 잘 몰랐던 그 그림 속에 숨어있는 흥미있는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저 단순한 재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화투패는 1년 12달을 상징하는 12단위의 플라스틱 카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단위마다 4장의 카드로 묶여있는 구조로 조합이 되어 있죠.
얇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잘 치시는 분이 칠 때는 짝 하고 아주 찰지게 소리가 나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될 듯도 합니다. 각 그림에는 일본의 세시 풍속이 담겨 있는데요. 조금 이질감은 있지만 일본에서 만든 것이니 어쩔 수가 없는 것이겠죠. 우선 1월을 상징하는 그림은 꼭 선인장처럼 생겼는데요. 이 그림은 선인장이 아니고 겨울에도 푸르른 소나무를 상징하는 그림입니다. 일본에서는 정월 초하루부터 일주일 동안 집 앞에 소나무를 두는 풍습인 카도마츠라는 풍습이 있습니다. 그 풍습을 1월에 담았고 일본 화투는 소나무처럼 그려놨지만 우리나라 화투에는 검정색 선인장을 연상케 하는 단순한 모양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2월은 매조라고 하는데요. 즉 매화꽃에 앉은 새를 그려놓은 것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새는 도대체 무슨 새일까요? 이 새는 휘파람새이고 겨울이 지나가기도 전에 가장 먼저 피는 매화를 2월의 표지 모델로 그려놓은 것입니다. 3월에 그려놓은 것은 사쿠라라고 하는 벚꽃인데요. 도대체 모양과 색깔이 벚꽃처럼 생겨먹지 않아 이게 무슨 꽃인가 헷갈리기도 합니다. 3월이면 우리나라뿐 아니라 일본 전역에서도 벚꽃이 만개하여 3월의 상징으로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특히 삼광의 밑부분에 까맣게 둘러싸고 있는 뭔지 모를 형체가 있는데요. 그것은 식장이나 회장 시 주위에 치는 장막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로 보면 병풍 같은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고위층들이 벚꽃을 구경할 때 장막을 치고 벚꽃놀이를 즐기는 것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4월은 보통 흑사리로 알고 있는데요. 흑사리가 도대체 무슨 꽃일까 궁금했습니다. 이 흑사리는 등나무 꽃이라고 합니다. 등나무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며 피는 꽃이죠. 그래서 흑사리는 이런 식으로 지는 게 맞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자에 등장하는 새가 한 마리 있는데 그 새는 두견새라고 합니다. 음력 4월에 일본으로 모여드는 철새라 이를 상징하여 사자의 표지 모델이 된 것입니다. 5월은 난초로 알고 있는데요. 원래 이 꽃은 난초가 아니라 제비 분꽃이라고 합니다. 5장의 그림에는 노란색으로 다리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다리 형식을 야치하시라고 해서 팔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과거 아이치현이나 치류라는 지역에서 볼 수 있었던 다리입니다. 아이치현의 옛 이름이 마카와인데 이 마카와의 유명한 다리가 5월에 완공된 의미로 그것이 유래가 되어 제비 분꽃과 함께 5월을 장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6월은 모란꽃으로 알려있는 목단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꽃의 생긴 모양이 장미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모란꽃은 향기가 없는 꽃이지만 나비가 그려져 있는 것은 손님이 많이 찾아오라는 의미이고요. 목단은 6월을 대표하는 꽃이어서 6월을 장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7월은 홍살인데요. 4월의 등나무와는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도록 보는 것이 정상이고 원래는 쌀이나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편의상 홍살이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7장에는 귀엽게 생긴 멧돼지가 한 마리 등장하는데요. 이 쌀이나무는 난폭한 짐승도 포용하며 몸을 쉬어가게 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8월은 공산이라고 하기도 하고 공산명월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그림에서 느낄 수 있듯이 산 위에 걸린 큰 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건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큰 명절인 8월 한가위를 표현하는 그림인데요. 그런데 주로 꽃을 표현하는 화투에 왜 갑자기 산이 등장한 걸까요? 이는 갈대가 무성하여 만들어진 큰 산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9월은 국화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가을의 대표적인 꽃이죠. 국화가 그려져 있는 이유는 일본의 중앙절 관습의 영향이라고 하는데요. 국화가 피는 이 시기에 술에 국화꽃을 띄워 마시며 무병장수를 기원했다고 합니다. 구장의 쌍피를 보면 동그란 붉은색 물체 위에 목숨 숫자가 적혀져 있는데요. 이것의 정체가 도대체 뭔지 궁금했습니다. 이건 국화를 띄워 마시던 술잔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10월은 단풍이 그려져 있는데요. 일본에서 10월은 단풍놀이와 사슴의 사냥철이라고 합니다. 해서 10월의 화투장에는 단풍과 사슴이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11월은 우리가 흔히 정겨운 애칭으로 똥이라고 부르고 있죠. 이 화투장은 광도 있고 쌍피도 있어 퍽 대접받는 화투장이죠. 근데 이게 정말 똥일까요? 이 그림은 똥이 아니고 오동나무를 표현한 것입니다. 똥광에 있는 새는 얼핏 보면 닭같이 생겼는데 이건 닭이 아니고 봉황을 그려놓은 것입니다. 봉황은 오동나무에만 내려앉는다는 전설이 있어서 봉황과 오동나무가 등장하는 것이고 전혀 상관없는 똥이라는 애칭은 오동을 강하게 발음하다가 똥이라고 불리우지 않았나 하는 설이 있습니다. 12월은 비인데요. 여기에 유명한 우산 든 남자가 등장합니다. 이 그림의 주인공은 실존 인물로 오노도후라는 일본의 3대 명필 중 한 명입니다. 이 사람을 그려놓은 이유가 있겠죠. 이 우산 든 남자의 재미있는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는데요. 이 오노도후라는 사람은 젊을 때 뭘 해도 안 돼서 좌절하며 답답한 마음을 달래려고 비오는 어느 날 밖으로 나갔다고 합니다. 그는 산책 중에 불안한 개울 속에 두꺼비 한 마리가 눈에 들어왔는데 이 두꺼비는 물에 휩쓸려 가지 않기 위해 개울 옆 나뭇가지를 잡으려고 애를 썼고 이를 보던 오노도후는 두꺼비 주제에 어떻게 나무를 잡겠다고 저러나 하고 혀를 끌끌 차던 중 바람에 나뭇가지가 흔들리고 그 기회에 두꺼비는 나무를 붙잡고 목숨을 건졌다고 합니다. 오노도후는 이걸 보고 아, 나는 저 두꺼비만큼도 노력하지 않고 신세한탄만 늘어놓았구나 하며 큰 깨달음을 얻고 열심히 노력하여 당대의 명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를 귀감삼아 오노도후는 12장의 표지 모델로 선정되었고 멸치인지 새인지 정체를 모를 동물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제비를 표현한 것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쌍피의 그림은 도대체 무엇을 표현한 것인지 아는 분이 별로 없습니다. 이 그림은 문을 표현한 것이고 자세히 보면 북도 그려져 있는데요. 이것은 지옥으로 들어가는 문에서 북이 울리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저도 사실 잘 몰랐는데 자료를 통해 이 유래를 찾아보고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혹시 화투놀이를 하실 기회가 있으시면 이 유래와 의미를 나누면서 즐기신다면 재미가 한층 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칼이 사람을 해하는 데 쓰인다고 해서 칼을 없앨 수는 없는 것이겠죠. 우리가 생활하는데 그 편의성이 대단하기 때문인데요. 화투 역시 마찬가지로 건전하게 즐긴다면 우리의 즐거움이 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절대로 도박이나 사행심에 중독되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그 상대가 가족이든 친구든 돈 잃고 속 좋은 사람은 없습니다.